9월 30일, 오늘 9월의 마지막입니다. 9월의 마지막이랍니다. 뉴스 브리핑으로 넘어가면요. 이 결국에는 이제 10월달 쪽 얘기가 결국 나옵니다. 10월달쯤 쪽에 흐름들에 대한 의견들이 뉴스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고용지표에 달린 운명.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 쪽에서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로 내러티브가 넘어와 있는 상태고, 이게 금리 인하 사이클, 그러니까 추가 11월과 12월 달에 추가 금리를 어떻게, 금리 인하를 폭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 그 얘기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위원들은 일단은 속도 조절하자, 폭 조절을 하자라는 얘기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이고, 이제 지표에 따라서 이제 그 움직임들이 이제 좀 더 명확해지겠죠. 이런 부분들. 지금 현재 미 증시 쪽에서는 고점에 대한 부담들이 좀 있어요. 이 부분들 때문에 뭐 지난주 말에 뭐 엔비디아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 약세 모습을 보였죠. 이제 중국 쪽이나 이쪽, 그러니까 미국을 벗어나서 글로벌 증시 쪽으로의 투자가 번져나가는가. 우리는 이제 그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는 순환매 같은 거예요. 글로벌 순환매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 암호화폐 쪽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오늘 파월 의장의 이제 연설이 있습니다. 오늘 연설이 있어서 이때 이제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언급을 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고용 관련돼 있는 지표 이런 부분들이 10월달 움직임의 방향들을 정해갈 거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이 내렸다. 자, 이거는 이제 달러 인덱스가 우리가 떨어지고 있다, 약세 구간에 있다는 거를 얘기를 드렸죠. 그리고 비트코인과 뭐 이더리움, 뭐 다른 종목들이 지금 달러 베이스의 가격보다 구간이 지금 밑에 있다. 프리미엄이 사실상 없다. 마이너스다. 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지금 환율이 떨어지면 그걸 쫓아갈 확률이 높아요. 그런 부분들도 좀 고려하면서 보고 있다. 그 다음에 중국의 마지막 황금연휴 국경절에 기대하는 것은, 중국이 지금 이제 대규모 부양책을 냈고 유동성 패키지, 뭐 국채 발행 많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꽤 흥미로웠어요. 저소득층 현금 지급이 있었어요.
이 프로그램들도 있고, 이래서 가고 또 모기지에 대한 부분들, 주택 대출 금리에 대한 부분들도 내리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국경절 맞아서 10월 1일부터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에서 자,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요 기사 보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증시 쪽으로만 가지 말고, 야, 요즘 중국 좀 안 좋으니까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중국발 코인들을 주목해서 보고 있긴 해요. 우리는 이제 그 흐름들이 우선적으로 중국의 코인들에서의 움직임이 로 이어지는지 여부도 저희들이 체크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에서 좀 의미 있는 움직임들이 포착되면 오늘의 알트코인으로 또 공유를 드리면서 의견들을 드릴 겁니다. 그런 부분들도 잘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주말 동안에 이스라엘이 지금 레바논하고 지금 계속 공략하고 있어요. 계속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 갖고 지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패싱을 당했다. 왜냐면 미국은 지금 휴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유엔에 와서는 막 센소리 던지고는 이 유엔에서 나가서 귀국하는 길에 레바논 공격해버리면서 수장 날리고 지금 이 모양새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뭐 여러 얘기를 드렸죠. 악의 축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흐름들이다. 쉽지 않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중동은 걔들이 예언하고 걔들이 저거들이 이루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예, 그 다음에 피츠제럴드 CEO, 비트코인을 금과 석유와 같이 취급해야 된다. 이제 주요 자산으로서 봐야 된다. 원자재든 그런 주요 자산으로서 보고 접근해야 된다는 내용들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 쪽에서 이제 대규모 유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 현물 ETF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금들의 유입은 지속되고 있다. 예, 지속되고 있다라는 내용들도 확인이 되고요. 데이터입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헷갈릴 때는 내 감이, 이게 내 감이, 내 스스로를 믿지 못할 때는 데이터를 체크하시면 돼요. 데이터에 근거해서 데이터에 베팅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게 좀 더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 요거 관련해서 저희 이슈맨이 지난 주말에 이슈 점검에서 유동성 공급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과 지금 남은 호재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슈 점검 영상이 올라왔는데 이 부분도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예, 직접적인 의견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체크하시고, 옵션이 되면은 기초자산 요 부분에 이거는 현물 매수하고 상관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거 얘기하면서 얘기를 드렸어요. 돈지랄이 되는 거예요. 돈으로 그냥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 상황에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제 그 변수라고 하는 거, 변동성이라는 게 우리네 생각과는 다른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 규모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일 거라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전에 이랬으니까 이럴 거야 라고 접근하면 낭패를, 결국은 그렇게 가겠지만은 중간에 나를 데리고 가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같이 가자고 계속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거 저희들도 저희만으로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같이 가려고 하는 겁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은 이미 넘어섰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강세에도 아직 신고가 갱신을 할 수 있는 준비는 안 된 것 같다. 예, 아직 이제 USDT 관련, 홍콩에서 USDT가 사실상 본진이거든요. 여기에 이게 암호화폐 쪽으로 확 쏠리면은 이게 프리미엄이 붙어요. 암호화폐 USDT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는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이 포착이 되면 이게 자금이 암호화폐 쪽으로, 중국계 자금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싹 쏠리는 그런 부분들을 포착해내는 포인트이기도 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아직은 지금 현재 중국 쪽에서의 유동성 공급이 아직은 암호화폐로 확 쏠린 건 아니다. 확 쏠린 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올해 국내 최고 인기 가상자산은 스택스였다. 스택스를 높이 보고 평가하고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세이 3위가 리플. 아, 리플이, 우리 빵형이 좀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겠네. 이캐시가 4위라는 거는 좀 의아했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뒤에 시바이누도 있죠. 예, 가격이 낮아서요. 대표적인 게 리플, 이캐시, 시바이누 다 지금 뭐 가격이 낮아요. 다 가격 낮은 거 위주로 산다는 거예요. 참 메이저를 포트폴리오에 갖추는 걸 항상 고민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이 FTX 채권자 자금 상환이 9월 말부터 진행된다는 막 내용들이 나는데 이거 사실상 불가능하다. 상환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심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정이 나야지 진행이 되고, 자, 그것도 5만 달러 이하에 대한 부분들만 진행이 되고, 예, 내년에 좀 더 큰 자금들은 내년에 진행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장을 움직여 가는데 막 FUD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막 나옵니다. 예, 기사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라. 예, 흔들리지 마시라 정도 얘기 드립니다. 자, 요 정도가 뉴스 브리핑이고요. 오늘 보니까 뉴스 브리핑 빨리 했네.
자, 이번 주의 움직임이 10월 달, 이제 9월 월봉 마감, 10월 달 초 움직임이죠. 결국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쪽에서의 이제 좀 더 극적인 움직임들을 기대하고 있죠. 이게 사실 연말 움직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 그 전에 구간을 내 올라가려고 하는 이제 사다리 같은 걸 하나 만들어야 되는 움직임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지금 그 움직임을 기대하고 보는 거예요. 그 사다리가 얼마나 높을지는 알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확정적으로 언급하기는 힘들고요. 그렇지만 그 움직임이 만들어가는 지금 초반 단계인 것 같다. 초반 단계인 것 같다라고 보고 시장을 부정적인 것보다는 조금은 긍정적으로 현재는 보고 있다. 이 정도로 뉴스 차트 브리핑, 뉴스 브리핑, 9월 말 10월 초를 보는 의견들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오늘 월요일 날 Monday Crypto는 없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시청자랑 알트 체크도 없습니다. 오후 방송은 내일 화요일 날 있는 이슈맨과 함께하는 이슈와 그리고 수요일 날 윤태영 강사님과 하는 톡톡 크립토, 요 두 개의 시간대만 오후에 방송이 되고 오전의 방송들 위주로 전개가 됩니다. 오전 시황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 그리고 오전 시황에서 나간 뉴스만 따로 독립해서 전달해드리는 뉴스 브리핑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를 조금 더 결과 좋게 공고할 수 있도록, 공고히 할 수 있도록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